저 아산복음화대성회 오전 집회 마치고 우리 많은 분들이 이 장로님 운영하시는 식당에 왔습니다. 예, 너무나 맛있는 탕집에 왔습니다. 아구탕, 예, 아구찜탕, 예, 너무나. 예, 아이고 장로님, 우리가 호강합니다. 호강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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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야, 이거 아주 예, 대통령 역대 대통령 사진이 있는 거 애국자 집안이시네 우리 장로님. 야, 예, 예.
풀필이 명인이에요.
아, 풀필이요. 조금 이따 한번 연주 한번 해주시면 좋겠네요. 풀필이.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우리 교수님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자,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우리 조국을 위해서 예수 이름으로 화이팅! 대한민국 만세! 장로님 축복하옵소서. 만세! 아멘. 감사합니다.